9.5만 유튜버 일주어터입니다! 여러분, 요즘 같은 날 밖에서 벚꽃 못 보잖아요? 집에서라도 저희 같이 벚꽃이나 봐요. 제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혹시 맞춰주실 분 계세요? 다이어트 유튜버지만 <laughs> 곱창 전골을 협찬받았습니다! 아니, 원래 같았으면 저 다이어트 유튜버니까 음식 같은 경우는 정중히 사양하는데 곱창 전골 먹는 모습을 보고 싶다라는 댓글을 받은 이후에 저는 진짜 댓글 하나하나 소중히 생각하거든요. 아니, 그래서 이건 뭐 곱창 전골을 먹으라는 신에 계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. 제가 오늘 먹어볼 곱창 전골은 충무로 38 양곱창입니다. Yes. 자존심 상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곱창 전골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저도 제 자신한테 놀랐어요. 어? 나 곱창 전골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100kg가 넘었지? 좀 신기했어요. 진짜 살기 좋은 세상이라고 생각한 게 이렇게 배송이 왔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. 친절하게 설명도 다 써주셨어요. 채소. 근데 딱 봐도 신선해 보여요. 이건 고춧가루인 것 같아요. 찍먹 소스, 냉면, 버섯도 엄청 많아요. I love 버섯. 전골 양념. 이게 진짜 중요한 거잖아요, 여러분. 염통! 와, 원래 곱창 전골에 염통 들어가요? 우삼겹 염통! 와, 우삼겹 있나 보다. 짱이다. 헉, 우삼겹! 한우 곱창. <laughs> 벚꽃. <laughs> 진짜 딱 봐도 신선해 보여요. 아, 육수가 있어서 무겁구나. <gasps> 세상에. 영롱스. 여기 보시면 굉장히 친절하게 조리법이 설명되어 있고요. 충무로 38 양곱창님도 유튜브를 하시네요. 오, 라이벌인데? <laughs> 잠시만요. 다이어트 유튜버여가지고 이런 거 조금 서투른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채소 육수인가봐요. 별 냄새 안 난다는 뜻입니다. 이 곱창 전골이 제 데스티니인 이유가 또 있어요. 이 브루스타 있잖아요. 이거 언제 샀냐면 한 3주 전에 샀는데 왜 산 줄 아세요? 엄마가 또 서울에 놀러 왔을 때 샤브샤브를 먹고 싶다. 근데 양껏 먹고 싶다. 그래가지고 아, 그러면 집에서 해먹자. 그래가지고 그때 브루스타를 샀어요. 이거 끓는 동안 심심하니까 뭐 개인기라도 하나 할까요? <laughs> 스폰지밥 웃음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BMK님 성대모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내 널 그리고 또 원하고. 한우 곱창 들어갑니다. <laughs> 이런 게 그게 좋겠다. 집들이 하거나 뭔가 생일 파티 때 곱창전골 많이 먹지 않아요? 진지한 대화 해볼까요? 좀 심오한 토크? 여러분은 꿈이 뭐예요? 누가 못질하는데? 여러분 조금 아, 끝났다. <gasps> 살짝 침 삼켰어 방금. 아, 여러분 죄송해요. 좀 예쁘게 나올걸. 좀 예쁜가? 아닌가? 침착해 주연아. 침착해. 어차피 다 네 거야. 찍먹 소스를 그래서 옮겨 담아줄게요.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고춧가루 같이 동봉되어 있으니까 조금 넣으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지금이 딱이에요. 청경채. 이게 뭐지? 곱창? 막창? 곱창? 어? 너무 줄어든 거 아니에요? 막창, 우삼겹, 염통, 청경채. 제가 고춧가루를 안 넣어서 그런지 짜지도 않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진짜 너무 맛있다. 아, 이 곱창, 이 대창이라고 하나 이건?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와, 진짜 고소고소, 왕고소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지금까지 치팅데이라는 명목하에 먹방 해왔던 것들 있잖아요. 그것들 중에 제일 맛있어요. 그러니까 짜파게티, 불닭볶음면 막 이런 거 다 빠이빠이. 와, 근데 이건 진짜 소주 안주다. 이 소스가 상큼 간장? 그러니까 유자향인가 이게? 어쨌든 상큼해가지고 염통. 아, 이 간장 소스가 너무 좋다. 진짜로 술 먹고 싶다. <laughs> 와, 나는 잘 모르겠다. 진짜 너무 맛있다.
자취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렇게 고급진 음식 집에서 먹기 힘들거든요. 밖에서 사 먹는 거 아니면. 집에서 이렇게 고급진 음식을 먹으니까 좀 내가 성공한 사람 같고 잘 큰 것 같고 진짜 드디어 어른이 된 것 같고. 와, 근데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소주가 너무 먹고 <laughs> 청경채랑 버섯이랑 저는 지금 되게 양이 많다, 고기가 되게 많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거 대짜잖아. 곱창. <laughs> 확실히 이 소스를 찍어 먹어야 돼요. 이 소스가 너무너무 맛있어요. 이 느끼한 것들을 다 잡아줘요. 와, 소스를 진짜 잘하셨다. 버섯, 우삼겹, 깻잎, 곱창. 진짜 너무 맛있는데 배부르다. <laughs> 버섯이 제일 또, 와. <laughs> 곱창.
지금 못 먹으면 내일 먹는 거잖아요. 근데 내일 먹을 때 고기는 없고 막 야채만 있으면은 조금 기분 안 좋잖아요. 뭔지 알죠? 그래서 고기를 못 먹겠어요. 솔직히 지금 배부르긴 한데 고기는 다 건져 먹을 수 있거든요. 내일 야채랑 당면만 남잖아요. 그러면은 그건 조금 슬픈 일이에요. 조금 아쉬운데. 집에 밥은 없는데 잠시만요. <laughs> 여러분, 전 진짜 이 곱창전골이랑 데스티니라고 진짜 확신했어요. 제가 이거 샤브샤브 해먹으려고 브루스타 샀다고 했잖아요. 그때 그 샤브샤브 먹을 때 칼국수 사리 넣으려고 칼국수 면 사놨었거든요. 그때 먹고 남은 칼국수 면이 있지 뭐야. 국물을 좀 덜어내서 칼국수는 따로 끓일게요. 오늘 곱창 먹었으니까 저는 아무래도 다이어터지 않습니까? 그래서 탄산수를 사왔습니다. 마지막 양심이랄까? 저는 평소에 탄산수를 거들떠 보지도 않거든요. <laughs> 아우, 아우 맛없어. 요 정도? 여러분 죄송해요. 먹는 게 끊기면 안 되는데 저는 지금 좀 흥이 깨졌어요. 빨리 끓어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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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게요, 빨리요. 여러분들의 애창곡은 뭐예요? 저는 노래방 가면 소찬휘 선생님의 Tears를 꼭 불러요. <laughs> 칼국수 사랑. 여기 아까 곱창 찍어 먹던 간장에 살짝 언니 오는 소린데? 언니 오는 것 같은데? 언니다.
어잉?
안녕하세요.
아! 아!
<laughs> 저 죄송합니다. 아니 늦게 오실 줄 알고 <laughs> 곱창전골을 먹고 있었는데.
아, 개웃기네. 야, 이거 맛있는 냄새 난다.
<laughs> 언니 진짜 맛있어. 여기 언니 위해서 제가 곱창도 다 안 먹어놓고 언니가 좋아하는 팽이버섯 하나도 안 먹었어요.
아, 진짜?
잘했죠?
오, 이거 다이어트 식품이야?
좀 아니. <laughs> 나 5시 반부터 먹었는데.
헐.
<laughs> 지금 몇 시?
지금 7시야.
진짜?
1시간 반. 아, 개웃기네.
충무로 38 양곱창 선생님들 정말 잘 먹었습니다.
진짜 맛있다.
<laughs>
소스가 진짜 지대로네. 야미. <laughs>
대짜를 보내주신 성견지명으로 저랑 저희 언니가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
비린내도 안 나.
<laughs> 그러니까 한우라서 그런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삐숑! 배불러. 행복.